여호수아 이십이 장입니다. 그때에 여호수아가 루벤 사람과 갓 사람과 므낫세 반지파를 불러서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을 너희가 다 지키며 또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일에 너희가 내 말을 순종하여 오늘까지 날이 오래도록 너희가 너희 형제를 떠나지 아니하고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그 책임을 지키도다. 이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미 말씀하신 대로 너희 형제에게 안식을 주셨으니 그런즉 이제 너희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요단 저쪽에서 너희에게 준 소유지로 가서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되 오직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한 명령과 율법을 반드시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켜 그에게 친근히 하고 너희의 마음을 다하며 성품을 다하여 그를 섬길지니라 하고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축복하여 보내매 그들이 자기 장막으로 갔더라. 므낫세 반 지파에게는 모세가 바산에서 기업을 주었고 그 남은 반 지파에게는 여호수아가 요단 이쪽 저쪽에서 그들의 형제들과 함께 기업을 준지라. 여호수아가 그들을 그들의 장막으로 돌려보낼 때에 그들에게 축복하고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많은 재산과 심히 많은 가축과 은과 금과 구리와 쇠와 심히 많은 의복을 가지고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서 너희의 원수들에게 탈취한 것을 너희, 너희의 형제와 나눌지니라 하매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가 가나안 땅 실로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떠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받은 땅 곧 그들의 소유지 길르앗으로 가니라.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가 가나안 땅 요단 언덕가에 이르자 거기서 요단가에 제단을 쌓았는데 보기에 큰 제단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들은즉 이르기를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가 가나안 땅의 맨 앞쪽 요단 언덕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쪽에 제단을 쌓았다 하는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를 듣자 곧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그들과 싸우러 가려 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를 길르앗 땅으로 보내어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를 보게 하되 이스라엘 각 지파에서 한 지도자씩 열 지도자들을 그와 함께 하게 하니 그들은 각기 그들의 조상들의 가문의 수령으로서 이스라엘 중에서 천부장들이라.
그들이 길르앗 땅에 이르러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에게 나아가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온 회중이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이스라엘 하나님께 범죄하여 오늘 여호와를 따르는 데서 돌아서서 너희를 위하여 제단을 쌓아 너희가 오늘 여호와께 거역하고자 하느냐. 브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회중에 재앙이 내렸으나 오늘까지 우리가 그 죄에서 정결함을 받지 못하였거늘 그 죄악이 우리에게 부족하여서 오늘 너희에게 돌이켜 여호와를 따르지 아니하려고 하느냐. 너희가 오늘 여호와를 배역하면 내일은 그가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진노, 진노하시리라. 그런데 너희의 소유지가 만일 깨끗하지 아니하거든 여호와의 성막이 있는 여호와의 소유지로 건너와 우리 중에서 소유지를 나누어 가질 것이니라. 오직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 위에 다른 제단을 쌓음으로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며 우리에게도 거역하지 말라. 세라의 아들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에 대하여 범죄함으로 이스라엘 온 회중에 진노가 임하지 아니하였느냐. 그가 죄악으로 멸망한 자가 그 한 사람만이 아니었느니라 하니라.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가 이스라엘 천천의 수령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전능하신 자 하나님 여호와 전능하신 자 하나님 여호와께서 아시나니 이스라엘도 장차 알리라. 이 일이 만일 여호와를 거역함이거나 범죄함이거든 주께서는 오늘 우리를 구원하지 마시옵소서. 우리가 제단을 쌓은 것이 돌이켜 여호와를 따르지 아니하려 함이거나 또는 그 위에 번제나 소제를 드리려 함이거나 또는 화목제를 드리려 함이거든 여호와는 친히 벌하시옵소서. 우리가 목적이 있어 주의하고 이같이 하였노라. 곧 생각하기를 후일에 너희의 자손이 우리 자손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에 무슨 상관이 있느냐. 너희 루벤 자손 갓 자손아, 여호와께서 우리와 너희 사이에 요단으로 경계를 삼으셨나니 너희 여호와께 받을 분깃이 없느니라 하여 너희의 자손이 우리 자손에게 여호와 경외하기를 그치게 할까 하여 우리가 말하기를 우리가 이제 한 제단 쌓기를 준비하고자 하였노니 이는 번제를 위함도 아니요 다른 제사를 위함도 아니라 우리가 여호와 앞에서 우리의 번제와 우리의 다른 제사와 우리의 화목제로 섬기는 것을 우리와 너희 사이와 우리의 후대 사이에 증거가 되게 할 뿐으로서 너희 자손들이 후일에 우리 자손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여호와께 받을 분깃이 없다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말하였거니와 만일 그들이 후일에 우리에게나 우리 후대에게 이같이 말하면 우리가 말하기를 우리 조상이 지은 여호와의 제단 모형을 보라. 이는 번제를 위한 것도 아니요 다른 제사를 위한 것도 아니라 오직 우리와 너희 사이에 증거만 되게 할 뿐이라. 우리가 번제나 소제나 다른 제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성막 앞에 있는 제단 위에 제단을 쌓음으로 여호와를 거역하고 오늘 여호와를 따르는 데에서 돌아서려는 것은 결단코 아니라 하리라. 제사장 비느하스와 그와 함께한 회중의 지도자들 곧 이스라엘 천천의 수령들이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자손의 말을 듣고 좋게 여긴지라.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자손에게 이르되 우리가 오늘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 줄을 아노니 이는 너희가 이 죄를 여호와께 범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너희가 이제 이스라엘 자손을 여호와 손에서 건져내었느니라 하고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와 지도자들이 루벤 자손과 갓 자손을 떠나 길르앗 땅에서 가나안 땅 이스라엘 자손에게 돌아와 그들에게 보고하매 그 일이 이스라엘 자손을 즐겁게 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루벤 자손과 갓 자손이 거주하는 땅에 가서 싸워 그것을 멸하자 하는 말을 다시는 하지 아니하였더라. 루벤 자손과 갓 자손이 그 제단을 엣이라 불렀으니 우리 사이에 이 제단은 여호와께 하나님이 되시는 증거라 함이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여호수아 이십이 장을 읽었습니다. 여호수아 이십이 장 십이 절로 십사 절 말씀에 보면은 지혜로운 자의 일처리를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문제의 본질을 먼저 찾으려 했습니다. 지식이 있어도 지혜가 없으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합니다. 루벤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가 요단 동쪽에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은 큰 제단을 쌓았다는 지식은 나머지 아홉 지파 반에게 있었지만 만일에 그들이 지혜가 없었더라면 실제로 강 동편에 머물기로 한 형제 지파들의 행동을 오해하여 나머지 지파들과의 사이에 싸움이 일어났을 것이요, 하나님 앞에서 엉뚱한 사고를 일으켰을 것입니다. 그러나 나머지 지파들이 지혜가 있어서 이 문제를 경솔하게 처리하지 않고 문제의 본질부터 찾고자 하여 오해를 인한, 오해로 인한 불행한 일을 막을 수 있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인데 만일 나머지 지파들이 형제간의 사랑을 강조하신 창조주이시고 심판주이신 하나님의 뜻을 존중하지 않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더라면 크게 그릇 행하였을 것입니다. 지혜를 얻은 자는 복이 있는 자인데 만일 지혜가 부족하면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면 얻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백성의 감정을 잘 다스렸습니다. 요단강 동편의 두 지파 반이 자기들이 보기에 하나님을 떠난 행동을 하는 것을 보고 나머지 지파들이 실로에 모여 당장 그들과 싸우러 가려 하였습니다. 분을 내고 노하면 악을 만들 뿐입니다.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하기 때문에 성도는 항상 급할 때라도 마음을 잘 다스려 감정까지도 좌로나 우로 치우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지도자들을 보내어 일을 처리하게 했습니다. 하나님과 관련된 일이면 크든지 작든지 최선을 다하여 사건에 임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 이십이 장 이십일 절로 이십구 절 말씀에 보면 불필요, 불필요한 의심이란 어떤 것인가? 첫 번째로 상대방의 의중을 모르고 하는 의심입니다. 의심은 신뢰에 반대되는 말로서 무엇이든지 덮어놓고 신뢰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하더라도 많은 경우에 있어서 불필요한 의심은 일의 진행을 방해하든지 불화를 일으킵니다. 인간의 주관적인 판단이 매우 불완전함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생각을 과신하는 교만 때문에 객관적인 상대방의 의중을 모르고 주관적으로 의심할 때에는 많은 어려움이 생기게 마련입니다. 의문이 생길 때에는 객관적인 검증 절차를 밟아서 그 의문을 해결해야 하며 경솔한 단정은 금하여야 합니다. 진리를 대할 때에도 의심은 진리에 도달하는 것을 막습니다. 하나님이 근거를 제시하시어 믿게 하고 성경을 상고하고 연구하여 확인된 것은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바 믿음의 분량대로 의심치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매사에 상대방의 진의를 파악하고자 하는 진지한 노력이 상호간의 신뢰를 구축하는 데에 큰 도움이 되고 믿음 생활에 크게 유익합니다. 두 번째로 일의 결과도 보이, 보지 않고 하는 의심입니다. 객관적인 증거가 있다고 해도 그것이 절대적인 것이 되지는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왜냐하면 인간사에는 완전이라는 것은 드물기 때문입니다.
하물며 객관적인 증거조차 없고 일의 결과도 보지 않고 속단하여 의심하는 것이 위험한 것임은 말할 필요도 없는 것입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 일의 결과를 보면서도 의심하는 것은 꾸중들을 일입니다. 자기 짐작에 따라 단정하고 하는 의심입니다. 세 번째로 자기 짐작에 따라 단정하고 하는 의심입니다. 하나님은 교만을 제일 싫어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자신의 판단을 과신하여 경솔하게 단정하고 의심하는 것은 교만에서 나온 행동입니다. 언제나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상대의 행동을 신중하게 살펴야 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 이십이 장 이십팔 절로 삼십사 절, 삼십삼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어, 사람의 마음을 예, 녹이는 것입니다. 선한 말의 힘이라는 것은 사람의 마음을 녹입니다. 첫 번째로 사람의 마음을 녹이고 두 번째로 서로의 마음이 하나 되게 합니다. 또 분열을 막아냅니다. 첫 번째, 사람의 마음을 녹입니다. 이것이 선한 말의 힘입니다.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합니다. 요단강 동편의 지파들이 자기들의 의도를 오해하여 흥분하고 있는 나머지 지파들의 대표를 맞이하여 감정으로 같이 흥분하지 않고 자기들이 강 동쪽에 제단을 쌓은 것에 대한 이유와 경위를 침착하게 설명한 것은 참으로 바람직한 태도입니다. 만일 자기들이 정당한 것을 내세워 과격한 말로 같이 흥분했더라면 형제간의 싸움이 벌어졌을 것입니다. 자기들이 옳다 하더라도 지혜로운 자는 그 옳은 것 때문에 일어나는 노를 억제합니다. 오래 참으면 관원도 설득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서로의 마음이 하나 되게 합니다. 요단강 동쪽의 지파들이 선한 말로 흥분한 나머지 지파의 대표들에게 잘 설명하니 제사장 비느하스와 그와 함께한 회중의 지도자들이 듣고 좋게 여겼습니다. 대표들은 강, 동, 강 동쪽 지파들이 여호와께 죄를 범하지 아니하였음을 인정하였고 역시 한 형제 지파임을 확인하였습니다. 이렇게 선한 말은 상대의 마음을 녹여 하나 되게 해줍니다. 사도 바울도 골로새 교회에 편지할 때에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고 권면하였습니다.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는 것은 말을 듣는 상대방이 그 말을 잘 받아들일 수 있도록 상대방의 입장에서 들을 만나는 말을 할 수 있도록 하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속담에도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또 분열을 막아냅니다. 그러니까 선한 말의 힘이라는 것은 사람의 마음을 녹이고 서로의 마음이 하나 되게 하고 분열을 막아냅니다. 상대의 진의를 파악하는 것도 중요한 절차이고 또 돌아가서 그것을 정확하게 전달하는 것도 중요한 일입니다. 또한 상대방을 존중하고 장점을 칭찬하는 것도 중요한 대화 방법입니다. 이것이 분열을 막고 화목을 이루어냅니다. 아멘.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세요.